네? 아, 네. 손을 뻗은 남자. 그것은 에이지씨였다. 어, 게, 괜찮습니다. 일어날 수 있어요. 이 사람은 날 알지만 나와 유키의 관계를 얼마만큼 알고 있을까? 경우에 따라 위험할 수도 있다. 어, 네. 나도 모르게 대답했다. 굉장히 태평한 말투인데 이 위압감은 대체 뭘까? 아, 네, 물론이죠. 아까 전에 빛과 어둠과 공기를 생각하며 말했다. 너무 흥분해 한심해 보이지 않게 연기하면서. 아, 생각해보니 관계자가 느그치 유키의 무대를 봤을 리가 없다. 이런 식으로 즐거웠으라는 반응이 나올 리가 없다. 아, 저기, 저, 다, 당황하며 도망치려는 나를 보며 그는 웃는다. 어, 그게. 나는 벌벌 떨면서 그의 뒤를 쫓는 수밖에 없었다. <clears throat> 도중에 다른 관계자와 만났지만 그와 함께 있는 모습을 수상히 여기는 사람은 없었다. 마치 근처 친구를 부르듯 에이지씨는 대기실에 말을 걸었다. 안쪽에서 곧바로 대답이 들렸다. <clears throat> 화장을 이제 막 지운 유키가 의자에서 일어섰다. 마지막 어라는 에이지씨 옆에 서 있는 남자, 즉 날 보고 한 말이었다. 그리고 에이지씨를 보며 이번에는 에이지씨가 내게 묻는다. 나는 서둘러 고개를 저었다.
이번에는 유키에게 묻는다. 유키도 크게 고개 젓는다. 우리 대화를 듣고 안쪽에서 야유씨가 다가왔다. 위험해. 에이지씨는 야유씨를 쫓아내듯 방 안쪽으로 들어갔다. 어. 난 조금 부끄러워하며 대답했다. 내가 꼭 가, 만나러 가겠다고 말했잖아. 어, 그리고 생일 축하해. 말한 동안 빈손으로 돌아섰다는 사실을 알았다. 아까 복도에 짐과 꽃다발을 두고 와버렸다. 어. 아, 미안해. 선물을. 유키? 어, 어, 꼭 하자. 그래. 정말 대단했어. 내 솔직한 기분을 말했다. 정말로 감동했어, 나. 어, 그래? 생각해보면 난 지금까지 유키의 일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었다. 하지만 정말로 최고의 공연이었다고 생각해.
그리고 우리들은 각자 부끄럽다는 듯 멋쩍게 웃었다. 그리고 조금 유키의 표정이 어두워진다. 아, 그런가? 그렇지. 유키는 오늘 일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일이 끝난 건 아니니까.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이 있을 테니 말이다. 적어도 난 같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은 이제 없겠지. 공연장에 사람들이 빠져나가고 유키가 돌아갈 때가 되면 이제는 어? 내가 되묻자 유키는 부끄럽다는 듯 웃고는 손사래 쳤다. 유키가 멋쩍게 웃고 있을 때 반대편 테이블에 있던 에이지씨가 천천히 다가왔다. 에이지씨는 귀찮다는 듯 말하고는 아이처럼 웃었다. 에이지씨가 날 쳐다본다. 유키와 난 멍하니 있다. 에이지씨는 의미심장한 눈빛과 말투로 물어본다. 어, 네! 나도 모르게 대답했다. 안쪽에서 야유씨가 일어선다. 에이지씨는 안쪽에 있던 모자를 유키에게 씌운다. 어. 분명 잠깐 봐서는 마른 남자 같아 보인다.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봐도 유키라고 눈치채긴 어려워 보였다. 그래도 밖에서 유키의 열성적인 팬들이지 않은가? 이 정도로 속일 수 있을까? 방긋이 웃는 에이지씨는 나에게도 뭔가를 덮어씌웠다. 거울에 비친 모습을 보니 단발머리 가발이었다. 왜 저까지? 나와 유키는 지시대로 했다. 거울에 비친 우리들 성적 취향이 비슷한 남자들처럼 보였다. 저기 에이지씨, 이거 저희 마치 가, 게이! 유키가 있어서 도중에 말을 끊었지만 에이지씨는 장난기 가득한 얼굴이다. 네? 아, 그렇구나. 유키, 가자. 나는 멍해 있는 유키의 어깨를 끌어안았다. 유키는 아직 모르는 눈치다. 이를 막으려고 한 걸음 나오던 야유씨를 에이지씨가 등으로 막아선다. 그의 등 뒤에서 야유씨는 나와 에이지씨를 쏘아본다. 하지만 약간은 수긍했는지 평소의 무표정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상황을 모르는 유키에게 에이지씨는 유키의 가방을 넘겨줬다.
유키는 아직 이해하지 못하던 듯하다. 하지만 여유 부릴 시간 없었다. 아직 관객들이 통로에 있을 때 그들 사이에 들어가야만 한다. 유키, 얼른 모였어. 난 마음속으로 에이지씨에게 경의를 표하면서 조용히 빠져나왔다. <clears throat> 더빙 여기까지 할게요.